유닛 십칠을 시작하겠습니다. 유닛 십칠은 명사절이 목적어가 되는 패턴이에요. 자, 좀 구조화를 시켜보면 메인 주어와 메인 동사가 있는데 여기에 요 부분에 that절이라든지 whether절이라든지 의문사절 이런 것이 올 때 얘가 접속사기 때문에 또 다른 small 주어와 small 동사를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주어는 동사합니다. S과 V이라는 것을. 예를 들면 나는 알, 알고 있어. 뭐를 알고 있어요? 너가 very nice person. 너가 매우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 그러면 이 that절로 연결해주고 얘가 큰 동사, 큰 주어, 큰 동사, 그 다음에 S prime, V prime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는데 무엇을 알아요? 너가 매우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어는 동사한다, S이 V prime 한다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at절일 때는. whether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주어는 동사한다, S이 V prime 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되고 의문사는 예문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믿는다. 내가 믿는 게 뭐예요? 얘가 얘 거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얘기죠. 자, 나는 믿어. 성공이 journey, 여정이라고. 뭐가 아니라 도착지가 아니라고. 그렇게 믿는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that은 생략을 많이 하죠. 생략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육십일 번. 나는 궁금하다. 내가 궁금한 게 뭐예요? 뭐뭐인지 아닌지가 궁금하다는 얘기예요. 내가 어디에 있단 얘기예요? 올바른 길에 있는지 아닌지 궁금하다는 얘기예요. 어디에서? 인생에서 올바른 길 위에 있는지 아닌지가 궁금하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olor can impact. 자, 여기는 의문사가 접속사가 돼서 S prime, V prime을 붙여주죠. 임팩트의 목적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색은 impact, can impact, impact 하면은 영향을 주다란 뜻이에요. 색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뭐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How you perceive weight. 어떻게 너가 무게를 인식하는지에 영향을 끼친다는 얘기예요. Perceive는 인식하다. Dark colors look heavy. 어두운 색깔들은 무거워 보이고 bright colors look less so. Bright color 하면은 밝은 색이죠. 밝은 색은 덜 그렇게 보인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는 주어 동사가 이렇게 메인 주어 동사가 연결됐는데 이렇게 society의 duty가 small 주어가 되고 is가 small 동사가 되겠죠. 자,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연결해 주는 거니까 여기에는 목적절을 이끄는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나는 생각한다. The first duty of society. 사회의 첫 번째 의무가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Justice. 정의라고 생각한다가 되겠습니다. 자, 백육십사 번. Neurologist. 신경학자예요. Neurologist는 신경학자. 신경학자들은 remind 하면 상기시키다예요. 누구한테 상기시켜요? 우리에게 상기시킨대요. 그럼 뭐가 필요해요? 뭐를, 그게 필요한 거죠. 뭐를 that 다음에 주어 동사라는 것을 상기시킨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that 이하라고 얘기할게요. That 이하를 상기시켜 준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small 주어가 나오고 small 동사가 나오겠죠. 자, 신경학자들은 우리에게 상기시키는데 all warm-blooded mammals, 모든, 요거는 온혈이에요. 모든 온혈 포유류들이 매일 밤 꿈을 꾼다는 것을 상기시켜 준다는 얘기예요.
Only time will tell you. 오직 시간만이 will tell you. 너에게 말해 줄 거야. 뭐뭐인지 아닌지를 오직 시간만이 말해 줄 거란 얘기예요. 자, 뭐, 뭐가 뭐뭐인지 아닌지예요? 너의 hard effort, 너의 열심히 한 노력이 will pay off. Pay off 하면 성공하다는 뜻이에요. 너의 hard effort가 성공을 할지 아닐지를 오직 시간만이 말해줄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백육십육 번 Early humans wondered. 초기 인간은 wondered, 궁금해 했습니다. 초기 인간은 뭘 궁금해 했어요? 왜 그런지를 궁금해 한 거죠. wonder의 목적어 절이 why가 되는 거죠. Why 다음에 small 주어, small 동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초기 인간이 궁금해 했다는 얘기예요. 뭘 궁금해 했어요? 왜 달이 look different, 달리 보이는지. 언제? 매일 밤에. 백육십칠 번 Explore often. 자주 탐험해라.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뭐를 알게 돼요? 얼마나 작은지. 자, how가 이렇게 형용사를 끌어오면 이렇게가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접속사 역할을 같이 해주는 거예요. 너는 알게 될 거다. How small, small 주어, small 동사. 얼마나 너가 작은지. 그리고 또 뭘 알게 될 거예요? How big, 얼마나 큰지. The world is, 세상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될 것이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we must show people we love. 자, show는 대표적인 수여동사죠. 수여동사예요. 그러면 얘는 뭐뭐에게 뭐뭐를 이렇게 패턴이 이어지겠죠. 우리는 보여줘야 한다는 얘기예요. 누구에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뭐를? 목적어가 들어가야겠죠. How much, 얼마나 많이, 얼마나 많이 그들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지를 보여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정리하면 우리는 보여줘야 하는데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그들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지를 보여줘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I wonder. 나는 궁금해. 나는 궁금해. 자, 이것도 이렇게까지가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How many wishes? 얼마나 많은 소망을, 얼마나 많은 소망을, small 주어, small 동사가 되겠죠. 얼마나 많은 소망을 별이 줄 수 있는지를 나는 궁금해해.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백칠십 번 문장을 한번 볼게요. Find out. 알아내라. 찾아내라. 무엇이, 뭘 찾아내라는 얘기예요. 뭐를? Find out의 목적어가 뭐예요? Find out의 목적어가 what, what절이 이끄는 거죠. 무엇, 무엇을, 무엇이 너에게 기쁨을 주는지를 찾아내라. 그리고 그것을 해라. It will identify. Identify는 찾다란 뜻이죠. 찾아주다. 자, identify는 찾아주다, 식별하다, 동일시하다. 이렇게 세 가지 뜻으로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그것은 찾아줄 거야. 뭘 찾아줄 거예요? 너의 가치관이죠. Values가 들어가면 가치관이에요. 가치관을 찾아줄 것이다. 백칠십일 번 I haven't decided. 나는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뭐를 결정을 못한 거예요? 무엇을 내가 사야 하는지를 결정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뭘 위해서? 어버이날이죠. 어버이날에 뭘 사야 될지를 결정하지 못했다. Never mind. 신경 쓰지 마. Whose fault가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 거. 뭐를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누구의 잘못인지. 대신에 fix the problem. 문제를 해결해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police will announce. 경찰은 발표할 것이다. 뭐를 발표하는 거예요? Who절이죠. 누가 책임이 있는지를 발표할 거예요. 뭐에? 그 범죄에 누가 책임이 있는지를 발표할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The past doesn't decide. 과거는 결정하지 않는데요. 뭐를 뭐를 결정하지 않아요? Who we are. 우리가 누구인지를 결정하지 않아요. 과거가. 현재가, does는 뭐예요? Decides를 대신해서 does로 바꿔준 거죠. 현재가 결정한다는 얘기예요. Tell me, 나에게 말해줘. 뭐를? 자, tell도 뭐뭐에게 뭐뭐를 말해주는 수여동사로 쓰일 수 있으니까 나에게 말해줘. 뭐를 하고 가는 거예요. 어떤 색을 너가 더 좋아하는지를 나한테 말해줘. 핑크야, blue야. 자, 여기는 do you believe를 삽입되어 있다라고 생각하고 무엇이 너가 생각하기에 너가 생각하기에 무엇이 만든다고 생각하니? Life를 인생을 뭐 하도록 만들어요? Worth living, 살 가치가 있게 무엇이 만든다고 너는 생각하니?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worth 플러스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가 됩니다. In the thriller movie, 스릴러 영화에서 주인공은 자신이 누구를 믿을 수 있을지를 알지 못했다. 자, 주인공은이 일 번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the main character를 써주고 the main character, 그 다음에 주인공이, 그 다음에 뭐예요? 알지 못했다가 이 번이 되겠죠. 알지 못했다니까 didn't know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Didn't know. 자, 주인공은 알지 못했대요. 뭐를 알지 못했어요? 누구를, 이게 의문사가 되겠죠. 의문사. 누구를 자신이 믿을, 믿을 수 있는지를, 이게 오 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누구를 어떤 게 있을까요? Whom이 있죠? Whom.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쓰면 되죠? He could trust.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유닛 십칠이 끝났고요. 자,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가 믿는데 뭐를 믿는다는 얘기예요? 성공이 뭐뭐이다 라는 것을 믿는다는 얘기고요. 나는 궁금하다. 뭐뭐인지 아닌지가 궁금하다. 색깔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뭐에 뭐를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어떻게 너가 blah blah 하는지에 영향을 끼친다는 얘기예요. 나는 생각한대요. 뭐라고 생각해요? Small 주어, small 동사라고 생각한다. 자, 상, 상기시켜준대요. 우리에게 뭐를 상기시켜줘요? Blah blah blah를 상기시켜준다는 얘기죠. 시간만이 말해줄 거야. 뭐를 뭐뭐인지 아닌지를 목적절이 되겠죠. 궁금해 했대요. 뭐를 왜 blah blah 한지를 궁금해 했다. 너는 알게 될 거야. 뭐를 얼마나 작은지 그리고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될 거다. 자, 보여줘야 하는데 뭐뭐에게 얼마나 많이 blah blah 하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라는 얘기고요. 나는 궁금한데 얼마나 많은 소망을 어쩌고 저쩌고 한다는 것을 궁금해한다. 자, 찾아내라. 뭐를 찾아내라는 얘기예요? 무엇이 너에게 기쁨을 주는지. 나는 결정하지 못했다. 무엇을 사야 되는지를 결정하지 못했다. 신경 쓰지 마. 누구의 잘못인지 신경 쓰지 마라. 경찰은 발표할 것이다. 뭐를 누가 책임이 있는지를. 과거는 결정하지 않는다. 뭐를 너 우리가 누구인지를 말해줘. 뭐를 어떤 색이 어떤 색을 너가 더 좋아하는지. 무엇이 너가 믿기에 너가 생각하기에 만드니. 알지 못했다. 뭐를 누구를 믿을지를. 자, 여기까지가 유닛 십칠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